안녕하세요, 홀더 여러분. 매일매일 국내외 공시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델라입니다. 어제 오후에 위믹스가 상장 폐지가 결정이 되고 위믹스를 보유하고 계시는 우리 홀더 여러분들과 비상대책위원회를 결성했습니다. 현재 실시간으로 수백 명의 위믹스 홀더 여러분들이 참여를 하고 계십니다. 이 현재 사태에 발빠르게 대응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상폐가 결정됐다고 해서 절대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함께 이 상황을 대처해서 손실을 줄이셔야 합니다. 저도 어제 밤을 샜어요. 거의 잠을 못 잤는데 이 위믹스와 관련한 소식 그리고 자료를 계속 수집했습니다. 이 위믹스 상장 폐지와 관련해서 이 해외 거래소를 통해서 위믹스 홀더 여러분들이 위믹스를 끝까지 홀딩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일단 시간을 벌어야 한다, 이런 마음으로 상황에 대처를 하고 있고요. 현재 11시부터 위믹스 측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지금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일단 이 위믹스의 장현국 대표, 위믹스의 대표직을 사임하고요. 이 위메이드 돈으로 위믹스를 매입 소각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위메이드가 희생을 통해서 위믹스 투자자들을 구제하겠다고 그렇게 언급을 했는데요. 그리고 또 장현국 대표가 이 업비트의 명확한 기준을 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주지 않았다. 유통계획을 제출한 곳은 업비트 한 곳이므로 이거는 업비트 측의 슈퍼 갑질이다, 이렇게 맹비난을 했거든요. 그리고 또 위믹스가 글로벌 가상화폐로서 업비트 상장 폐지가 큰 영향이 없을 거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어쨌든 저는 우리 소중한 홀더 여러분들, 우리 위믹스의 홀더 여러분들 지금 좀 걱정이 많으실 텐데 저희의 자금이 걸린 문제잖아요. 넉넉히 안심할 수 없기 때문에 이에 따른 비상대책위원회를 결성한 겁니다. 매순간 달라지는 상황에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정보를 올려드리면서 정확한 분석을 하면서 우리 위믹스 처분에 대한 이런 대책 마련을 준비해 나갈 겁니다. 위메이드의 장현국 대표가 이 사태를 절대 두고 보지 않을 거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상황에 아직 희망이 남아있다. 이 점 절대 잊지 마세요, 여러분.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요. 지금 이 비상대책위원회 제가 초대를 해드릴게요. 발빠르게 들어오는 이 정보, 비공식 정보, 공식 정보 즉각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지금 수백 명의, 수천 명, 수만 명의 위믹스 홀더 여러분들 함께 현 상황 이겨내요. 저희 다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관련한 영상, 제가 계속해서 위믹스에 대한 영상 업데이트를 해드릴 텐데요. 좀 더 빠르게 실시간으로 함께 소통하면서 위믹스에 대한 이야기, 대책 나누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보내주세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